연립 이 차 방정식을 보시면 일 차식과 이 차식일 경우에는 뭐 어떻게 한다? 일 차식을 이 차식에 대입한다. 두 번째, 이 차식으로 이루어진 연립방정식 첫 번째 인수분해합니다. 인수분해. 그 다음에 인수분해해서 안 되는 것은 최고차항을 소거합니다. 최고차항 소거. 최고차항을 소거하면 일 차식이 되고 일 차식을 대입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죠. 또 최고차항을 소거할 수 없을 때는 마지막으로 어, 상수항을 소거합니다. 상수항. 상수항을 소거하면 걔네들이 인수분해 되겠죠. 인수분해 되면 그 일 차식을 대입해서 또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. 알겠죠? 따라서 이 차식과 이 차식일 때는 첫 번째 무조건 인수분해가 되는 걸 먼저 찾는다라는 거죠. 그 인수분해가 되는 걸 먼저 찾는데 만약에 두 식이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하면 먼저 최고차항을 소거해서 하나의 식을 연립했을 때 일 차식으로 만들어줍니다. 그 일 차식을 대입해서 연립하면 되겠고, 만약에 최고차항도 소거가 되지 않는다면 그 아이는 전체적으로 인수분해합니다. 인수분해해서 문제를 해결한다라고 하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상수항을 소거한다는 거죠. 상수항을 소거. 세 번째, 얘네들이 합과 곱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. 합과 곱으로 표현되어 있는 아이는 새로운 방정식의 두 근을 엑스와이라 하고 이 t에 관한 새로운 방정식으로 만들어서 인수분해를 통해 두 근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여러 가지 방정식의 활용, 응용 및 활용 문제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미지수를 먼저 설정한다는 것. 요게 첫 번째. 두 번째, 식을 세운다는 거죠. 세 번째, 식을 세웠으니까 풀어야겠죠. 마지막으로 네 번째, 문제의 뜻에 맞게 뭐가 생긴다? 제한 범위가 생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. 제한 범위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범위를 한번 확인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. 잘할 수 있겠죠? 이번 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건 두 이 차식으로 이루어진 연립방정식에서 그 인수분해가 가장 중요한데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될 땐 어떻게 하느냐라는 순서, 이 순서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